뭔 소리야? 형이, 뭐야. 오케이, 헤드샷. 헤드샷. 오케이. 형, 여러 명인데?
쫙!
뭐야? 형 무기도 없잖아, 지금. 잠시만. 아, 너무 힘들다. 아니, 지영이 기억이 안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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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앙지덥디 앙따봉띠 앙 알림띠.
뭐야? 여기 여행 물자 있는데? 아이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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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아이템. 아이템, 아이템. 아이템, 아이템.
김어째.
아이템! 좋았어. 오케이.
야! 야! 일단 우리 불 좀 지피자.
할 수 있네? 불 좀 지피자고? 알았어. 이거 뭐지? 피우는 방법은 알아. 근데
빨리 피. 응.
뭐지? 인벤토리 여는 방법 몰라. B인가? B다. 맞아, 이걸로, 맞아. 이거다. B다, 형. 모닥불 일단 간단한 거 하나 지을게. 오케이, 이거 짓자. 오! 오, 형! <laughs> 형이 하면 어떡해?
응?
뭐야? 뭐야, 왜 부셨어? 이거부터 할게. 아, 뭐야, 형. 아, 그거 말고, 형. 이거 짓자. 오케이, 형. 이 보면은, 나무랑 돌 부족하다 하지. 그거 주우면 돼.
어떻게 깨?
나뭇잎이랑. 나뭇잎이랑 돌. 오케이.
나뭇잎은 어떻게 깨?
오, 됐다. 됐다, 형. 불 붙일게. 오케이. 아, 산업혁명. 오케이. 됐다, 됐다. 뭐, 이거 나뭇잎을,
불의 발견이 아닐까? 그건?
아, <laughs> 이거 나무를 뿌려줘야 되나?
산업혁명이라기보다.
아, 이거 나뭇잎을 뿌려줘야 되나? 나무를 뿌려주는 건 못하나?
나무네. 나무도 되는 것 같아.
나무도, 나무 어떻게 했어? 아, R 누르면 되구나. 오케이, 여기 보면은 형, R 누르면은 나 도마뱀 있거든, 도마뱀. 오케이. 오, 야, 잠시만. 나 잘못 눌렀어.
나 고기 태운 것 같은데?
그래? 내가 태운 거 아니야, 이거? 형이 한 마리 잡았었나?
어?
아, 뭐 하는 거야, 형! 아, 형! 형, 뭐 하는 거야? 아, 왜 부셔?
다 부숴 드렸고요.
멀쩡한 모닥불을 왜 부셔, 형? 아, 진짜.
에, 실수돼.
아니.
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.
아, 멀쩡한 거. 돌만 갖고 와, 돌만. 아니, <laughs> 추워 죽겠는데. 어이가 없다.
나 다시 추워 죽을라 그래.
이거 빨리 와, 빨리 와, 형, 빨리 와. 불 붙였어, 불 붙였어. 오케이, 오케이. 뭐지, 이거? 뭐 먹을 수 있다. 냠냠. 아, 이거 방금 형이 놔둔 거 할 수 있네? 아, 진짜 형. 여기다 집 지을래? 어때?
아, 너무 추.
아, 그러지 마, 형. 형, 저기 물에 빨리 점프해. 아니, 형 몸 타고 있잖아.
어? 왜?
아니, 형 몸 타고 있잖아. 빨리, 빨리. 진짜. 아.
불 타고 있었어? 나 타고 있는 거 안 보이니까.
이거 왜 안 되지? 아.
어?
형. 진짜, 진짜 형. 뒤지고 싶어요?
<laughs> 아니, 나 정반대에다가 휘둘렀는데 왜 저기가 저렇게 되냐?
<laughs> 나한테 왜 그래요? 아니, 나 춥잖아, 또. 아, 왜 자꾸 부시냐고, 씨. 아니, 아, 아이, 뭘 그만 좀 부셔, 형. 내가 미안해, 형. 어? 왜 이렇게 부셔? 아침 된다, 형. 아, 그나마 낫다. 아, 됐다. 아, 이게 지금 세 번째 만드는 거야. 진짜.
<laughs>
오케이, 그러면은 형, 이제, <laughs> 저 새 잡아먹는 거 봐. 머리를 쓰자, 형.
새 잡았어. 고기 먹자, 고기.
<laughs> 오, 새 잡은 거 봐, 미친.
고기!
이거 약간 화살 만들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.
그래?
형, 우리 머리를 쓰자, 형.
자.
뚝배기 쓰자. 일단 난 초코바가 좀 있거든? 그러니까 형이 좀 잡고, 난 집을 지을게.
초코바 있는 거랑 집 짓는 거랑 뭔 상관인데.
집 짓는 게 뭐지? 아, 이거다. 오케이.
이거 뭐지?
이거 하자. 오케이. 이거 형, 이거 집 크다, 형. 봐봐. 어때? 봐봐. 아, 이거.
안 보여, 나는.
잠시만.
잠깐만, 저기 컨테이너 박스 있어.
뒤에. 이거. 여기 나무 이제 캐서 여기 충전하면 돼. 그 나무 캐가지고.
오케이, 오케이. 저기 봐봐, 컨테이너 박스에 뭐 있지 않아?
컨테이너 박스? 가볼래? 가볼래?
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맞아. 이 컨테이너 박스 먹을 거 좀 아이템 같은 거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. 뭐지, 이거? 뭔가 있는데? 때려보자. 때리면 뭐 나오네. 아, 이거 형! 때리면 뭐 나오거든, 이거? 막, 메인보드 같은 거? 그래픽카드 같은 거?
응.
이게 그거야. 폭탄 C4 만드는데. 형, 그것보다 형 지금 도끼가 없잖아.
오, 좋은데. 응.
형, 그 뭐지? 비행기 쪽으로 갈래? 비행기 쪽에 없었다고, 도끼가?
응, 없었어.
그래?
나 더 이상 못 들어.
뭐지? 뭐야, 이거? 뭐지? 이거 나중에 탭시다.
사라?
어차피 지금 못하니까. 오, 거북이다!
제 겁니다.
병실을 만들어 주마.
뚝배기. 뚝배기. 맞아, 이걸로 뭐 만든 걸로 알고 있어. 뚝배기 좋았어. 아니, 형, 내 거야.
나
<laughs> 바로.
이거, 아니,
형, I 눌러봐. I 누르면은 왼쪽 아래 도끼 없어?
없어.
뭐야? 왜 도끼가 없어? 일단은 난 거북이 고기부터 먹어야지. 껍데기 나온다고요, 거북이 죽이면? 오, 진짜네? 오케이, 거북이 고기.
도끼 못 만들어?
그, 막, 따로, 뭐 깜짝, 아씨, 뭐야, 이거 왜 들어, 이거. 이거 나중에 그거 되는 걸로 알고 있어. 그 막 도끼도 막 좋은 거 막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. 어디 동굴에 막 칼도 있고 막 좋은 무기들. 근데 모르겠어. 나 맵을 몰라가지고 원래 막 맵 외우는 고인물도 다 알던데.
오케이, 그럼 형 나무 캐자. 일단은 도끼는 형 돌도끼 만들 수 있을걸?
오케이.
어디 만들어본.
그니까 그거라도 만들라고.
뭐야, 저기 식인종 있다.
있으면은.
형, 집 쪽으로 와봐.
나 지금 굶어 죽을라 그래.
아, 그래? 내가 형을 위해서 come on! 오, 도망치는데? 되게 도망치는데 잡긴 싫고.
고기 어떻게 먹어? 생고기 어떻게 먹어?
생고기는 못 먹어. 이 구워 먹어, 형. 원래 미리 만들어 놓거든? 아, 조리가, 씨. 뭐, 자식이! 와! 아, 뭐야, 이 겁나 잘 싸워, 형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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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잡았다. 오케이. 확인 사살. 헤헤, 가자. 아, 형, 왜 때려. 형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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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뒤에, 뒤에, 뒤에.
뭐야 이거?
형, 뒤에, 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.
헤드샷! 헤드샷!
안 되겠다. 야, 고기 구워 먹기. 오케이. 형, 죽어, 형. 아이템, 형. 인벤토리 봐야 돼요. 오케이, 오케이.
뒤질라고, 뒤질라고.
체력 봐야 돼.
아주 그냥 뒤질라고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형, 가자. 형, 챙겨, 챙겨, 얘 챙겨. 시체 챙겨, 시체.
자식들이 말이야.
시체 챙겨, 시체 챙겨, 형. 오케이, 오케이. 뭐야, 왜 세 마리냐? 먹을 수 있어, 이거. 배고팠어. 이거 먹어, 먹어, 이거 먹어.
한 마리 더 있다.
이거 먹어. 형, 먹어, 이거. 내가 구워놨잖아. 먹어, 먹어, 먹는다, 먹는다.
맛있짱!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뼈 챙겨주고. 이거 어떻게 써? 어디야 쓰는 거였더라? 잘 모르겠다. 그래, 맞아. 이거 비 오면은 물 받아주는 것도 있는데. 한번 내가 만들어 볼게. 여기 있다. 오케이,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. 이걸로 이제 빗물 받아질걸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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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럼 집 짓자, 형. 집을 지어야지 막 세이브도 할 수 있어, 형. 와! 빠세. 아, 이거 막 도끼 좋은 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까먹었어. 하! 넘어가유! 유! 아부. 이걸로 하나하나씩 막 이렇게 챙겨서 이렇게 여기다 붙여줘야 돼요, 집을. 형 알았지? <laughs> 이때까지 왜 하나밖에 안 주워줬지? 큰 거 가져가야 돼, 형. 큰 거, 여기 큰 거 가져가, 형. 작은 걸로 안 돼, 저 집. 공속댐 up 하자고요? 나도 어떻게 하는지 다 까먹었어요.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거였나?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다 까먹었어. 이거였나?
응?
오, 스피드 데미지. 아, 이거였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간다. 오케이, 업그레이드! 도끼 업그레이드. 오케이, 이빨 3개 붙였다.
뭐야, 뭐야, 뭐야.
왜?
나 죽으러 가네, 왜?
뭐, 배고픈 거 아니야? 왼쪽 아래 봐봐.
야, 배고, 이렇게 목말라 뒤질 것 같아.
목말라 죽을 것 같아? 이거 상대방 아이템 어떻게 줘요? 떨어뜨리는 거 안 되나? 떨어뜨리기만 하면 나 형 살릴 수 있는데.
형, 일단은 따라와. 강가 나올 수도 있어요. 형! <laughs> 죽지 마요.
나 개피야.
형, 지금 두 번째야.
아.
형, 두 번째라.
빅피시 P1! 빅피시 P1! 프리딜 맞고 있어, 프리딜!
형, 두 번째야, 형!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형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강가. 여기, 여기, 여기. 형, 제발! 들어가! 안 돼! 아, 뭐야, 살릴 수 있지? 잠시만, 물 마시는 게 아닌데? 그 개꿀맛? 어!
뒤졌구연.
<laughs>